네, 오늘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 토요일 비엔티엔엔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장대비도 쏟아지고요. 폭우 같기도 하고 조금 그치는 듯하고 계속 오고 있습니다. 지금 몇 시간째. 라오스 비가 좀 와야 되겠죠? 그래야 또 농사도 되고, 메콩강, 메마른 메콩강에 한 줄기 빛이 단비가 되어서 강을 넘치게 해야 될 것입니다. 여행 문의 오시는 분들, 제가 이제 개인 자신 소개와 간략한 여행 동기 이렇게 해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메시지 주시면 대답을 해드리겠습니다 했는데, 이제 그냥 갑자기 물어보시는 분들, 그래도 제 구독자님이다 하시니까 제가 뭐 길게 삼십 분까지도 통화해드리고 보통 십오 분 이상은 통화를 해드립니다. 근데 그 부분에서 조금 이해를 못 하실 듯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려고요. 제가 좀 이따 여기 그 비엔티엔의 큐브 호텔이라는 오성급 호텔에 호텔에서 프랑카드를 걸어놨어요. 현지 차량 요금과 현지 옵션 이야기, 금액, 상당히 부담되는 금액. 그러나 그 금액에 비하면 제가 말씀드리는 금액은 상당히 저렴합니다. 근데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아니, 한국에도 보통 하루 정도 택시 대절하고 다니면 얼마 정도 주시나요, 요새? 하루 종일 택시 대절하면 그래도 십만 원 이상 주셔야 되지 않나요? 아마 모범 택시나 개인 택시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십만 원 이상 훨씬 더 받으실 것 같아요. 그 라오스는 왜 승용차를 하루 종일 열한 시간 정도 타고 다니시는 한국인 가이드가 왜 백 불을 받아야 되냐 하면요. 라오스 사람이 아니라 한국 사람이잖아요. 한국의 노동 근로자들도 요즘 보조 근로자들이 한 십칠만 원 받는다 그래요. 한 백삼십 불 받죠. 한국의 요즘 하루 인건비, 한국의 인건비에 비하면 라오스는 좀 저렴한 편이죠. 그래서 구십 불, 백 불을 받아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차량 요금 있잖아요. 아니, 한국에도 택시 하루 종일 대절하면 십이만 원인데 무슨 라오스 승용차 하나 대절해서 다니는데 하루에 오십 불을 줘야 되나? 뭐 육만 몇천 원, 칠만 원을 줘야 되나? 하실 수 있어요. 충분히 이해합니다. 라오스는 차량이 없어요.
차량 승용차 값이 한국의 일 점 칠 배로 비쌉니다. 만들질 못하기 때문에. 여기 생산할 수 있는 라인이 없기 때문에. 그러다 보니까 차량 요금이 진짜 오셔서 라오스 렌트카 업체에 의뢰를 하시면요, 하루에 보통 소형 승용차 육십 불, 칠십 불, 스타렉스 같은 경우에는 뭐 팔십 불, 구십 불 달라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승용차 렌트를 제가 하루에 사십 불, 오십 불 받는다고 해도요, 여기 차량 회사에 차량비 계산하고 감가상각 따지면 별로 남는 거는 없어요. 그래서 한국인 가이드가 하루 케어해 주는데 백 불, 하루 승용차 타고 다니시는데 사십 불, 그래서 제가 백사십 불, 조금 시간을 덜 쓰시면 뭐 백삼십 불에도 해드리고, 그러니까 승용차와 한국인 가이드 동행입니다. 태국을 가도요, 캄보디아를 가도, 필리핀, 라오스 가도 한국인 가이드 하루 안내비는 백 불입니다. 라오스 현지 가이드들 같이 다니면 말은 안 통해요. 팁까지 해서 한 오십 불 정도 줘야 됩니다. 근데 라오스 가이드가 안내했을 때 이루시려고 하는, 가시고자 하는 목적지에 대해서 답답하시겠죠. 언어 소통이 안 되니까. 그리고 또 그런 얘기를 해요. 아니, 후진국 못 사는 나라 기름값 쌀 텐데. 아니에요. 여기 휘발유값, 경유값, 디젤, 가스요금 한국보다 오히려 이십 원, 삼십 원 더 비쌉니다. 어저께 영상 올리는데 아디다스 매장에 한국보다 훨씬 더 비싸듯이 이곳은 부족하기 때문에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딸리다 보니까 비싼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처음에 문의하셨던 분들이 오, 안내비 백 불에 승용차 하루 타고 다니는 거 깎아서 사십 불에도 백사십 불 부담돼서 그 다음에 연락을 안 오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예, 충분히 이해합니다. 근데 이제 직접 오셔서 여기서 공항에서 택시 잡으시고 뭐 우버나 뭐 로카 부르는 차 한번 써보시면요, 시내 비엔티엔 가까운 곳에서 와요. 초저녁에는 와요. 밤 열 시, 열한 시 넘어서는요, 부르면 잘 안 옵니다. 그리고 도회지에서, 도심에서 십 분, 이십 분 딱 벗어나면 아예 로카나 우버 없습니다. 아, 그리고 참 저번에 작년 연말에, 이천이십이 년 연말에 그 터미널에서 꽃상가에서 꽃 납품하시고 한다는 김 사장님 잘 계신가요?
그때 남피엔 욜라파로 해가지고 루앙프라방으로 해서 일반 패키지 가는 코스가 아닌 정말 어려운 견적을 저한테 숙제를 주시고 몇 번에 나눠서 제가 정말 서류 꾸며가면서 현지에 남피엔 욜라파 호텔비 물어가면서 차량비 물어가면서 열심히 해서 견적 드렸더니 금방 오실 것처럼 하시더니 안 오시고 해서 제가 오늘 카톡을 좀 해보려고 그 터미널 꽃상가 김땡땡 사장님한테 카톡을 차시니까 저를 차단하시고 사라지셨더라고요. 아니 그냥 차라리 떳떳하게 우리가 여행사 패키지에 안 가는 코스인데 이렇게 이렇게 코스를 좀 짜주십시오. 만약에 안 하시게 되면 제가 그 알아드린 용역비는 얼마 드릴게요. 그럼 제가 그거 받겠습니까? 그리고 정말 그때 통화 많이 했죠. 카톡도 많이 하고. 쉽게 얘기해서 꽃감 싹 빼고 연락 딱 끊으신 거 보고, 아, 처음에는 제가 라오스 처음 와서 그냥 누가 뭐 물어보면 정말 무료로 대답 다 해드리고 성의껏 해드렸는데, 아유, 그렇게 제가 예를 들어서 터미널 김 사장님한테 전화해가지고, 아유, 꽃을 좀 주문하려고 해요. 아주 독특한 꽃들을 주문하려고 하는데, 뭐 이 꽃 가격 알려달라. 이 꽃은 어디서 어, 사드릴 수가 있냐. 그 꽃의 산지는 어디냐. 어, 나중에 가서 그 꽃상가 김 사장님이랑 같이 거기를 방문하고 제가 거기 용역비를 드리겠습니다 하고 다 알아본 다음에 거기랑 다이렉트 거래를 하시, 한다든지, 거기를 제가 직접 갔다가 김 사장님한테는 연락도 안 하고 휙 가버리면 어떻겠습니까? 그렇게는 하지 마세요. 혹시 여행 견적 물어보시려면요, 저희가 할지 안 할지 모릅니다. 이렇게 뽑아주시는데 솔직히 제가 수고비라도 드리겠습니다 하면 제가 그거 뭐 받겠다 할 적이 있을 것이고, 아닙니다, 그냥 해드릴게요, 나중에 오세요라는 그런 게 있는데, 마치 금방 올 것처럼 다음 달이면 바로 계약금 보내고 그 다음 달에는 올 것처럼, 그 연말에 제가 연말에 좀 바빴습니까? 그때 뭐 정말 가지도 않는 지역, 우리 여행사들이 취급도 안 하는 지역의 호텔비, 차량비, 식사값 다 뽑아가지고 산출해서 드렸더니 꽃감처럼 딱 일정 받으시고 오셨다 가셨는지 안 오셨다 가셨는지 모르겠지만 연락 딱 끊어버린 그런 케이스가 나올 때 제가 다음에 여행 견적이나 뭐 물어오시는 분들한테 제가 산수 계산기를 두들기게 되고 굉장히 저도 배타적이 되는 거잖아요. 그렇게 하지 마세요. 김 사장님 영상 보고 계시다면. 그리고 문의하실 때 이제 혼자 오시는 분들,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 있잖아요. 그거 이해를 좀 잘 해주시고요. 한국보다 못 사는 나라지만 한국만큼은 여기도 돈이 더 들어갑니다. 그리고 혹시 오셔서 호텔, 대부분 여행자 거리 쪽에 많이 들어가세요. 여행자 거리 쪽은 한국 식당 없고 한국 마켓 없고요. 호텔은 저렴해요. 뭐 삼십 불짜리들 많이 있는데 주차할 공간이 없어요. 그래서 교민들은 잘 안 가는 곳이고요.
혹시 한국 분들, 한국 식당, 한국 마켓 많은 곳은 보통 한 사십 불 정도 해요. 일반 한 삼성급, 삼 점 오급 정도 호텔이. 그리고 이곳에 계시면 교통이 편해서 주차하기도 좋고 그렇답니다. 그리고 콘도로 들어오실 경우에는요, 단기로 하면 뭐 한 사백 불에 보증금 백 불, 장기로 하면 한 삼백 불이면요, 세탁기, 가전, 전자레인지, 숟갈, 젓갈 다 있는 곳, 당장 들어와도 누구랑 살림 차려도 될 만한 곳이고요. 그 외에 뭐 이백 불짜리도 있고요, 이백오십 불짜리도 있고 한데, 그런 곳은 이상하게 많이 불편하시다고 그래가지고 한국인들이 하시는 콘도가 있는데 오래 계시지 않고 나오시더라고요. 뭐 그 정도 선으로 숙박은 계산하면 됩니다. 혹시 오시고 싶은 일이 있으면요, 충분히 이해를 하시고 나서 문의해 주시고, 어, 현지의 입장을 음, 한국이랑 그런 면이 또 있구나라고 마음을 헤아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댓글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장화 신고 비 오는 날 이렇게 놀고 있는 라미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아 참, 그리고 라미 유월 이십이일 생일이라고 후원해 주신 우리 전 선생님, 우리 교서형, 교서형은 저번에 주고 가셨는데 또 보내신다고 그래서 제가 거절했어요. 다음에 하시라고. 정말 마음으로 감사히 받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